계율은 감로의 길이고 방일은 죽음의 길이니 탐내지 않으면 죽지 않고 도를 잃으면 스스로 죽게 된다. 계율이란 욕망과 혼란 속에서 우리를 지켜주는 마음의 울타리입니다. 이 계율을 잘 지키면 마치 영원한 생명수, 감로 물 마신 듯 마음이 평온하고 삶이 바르게 흐릅니다. 하지만 절제 없이 조심 없이 사는 방일한 삶은 자신도 모르게 어둠으로 향하는 길입니다. 욕망을 탐하지 않고 계율을 따르는 삶이야말로 죽음을 넘어서는 지혜의 길입니다. 오늘 하루 마음을 거두어 삶을 바르게 세우는 한 가지 실천, 마음속에 새겨보세요. 밝은 지혜로 이치를 바르게 알고 마침내 방일하지 않는 사람, 탐욕을 떠난 기쁨을 알고 도에 머무는 즐거움을 얻는다. 지혜로운 사람은 세상의 이치를 바르게 깨닫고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게 조심합니다. 그는 더 이상 무엇을 쫓거나 더 가지려는 욕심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탐욕이 없는 마음에서 오는 고요한 기쁨, 그리고 도를 따르며 사는 즐거움을 진심으로 누립니다. 오늘 하루 내 안의 탐욕을 비워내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자리엔 고요한 지혜의 기쁨을 채워보세요. 도를 마음속 깊이 새기고 스스로 굳게 행실을 바르게 한다면 험한 세상을 당당히 건너 마침내 최고의 평안을 얻으리라. 어지러운 세상 속에서도 마음을 잃지 않고 바른 길을 향해 걷는 사람, 그는 도를 마음 깊이 새기고 자신의 말과 행동을 바르게 다스립니다. 그런 사람은 시련 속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마침내 참된 평안과 행복을 얻게 됩니다. 오늘도 작은 일 하나라도 마음속 도를 떠올리며 실천해보세요. 그것이 평안을 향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바른 생각으로 항상 깨어있고 행실이 깨끗하면 악은 사라진다. 스스로 절제하여 법대로 살면 거룩한 칭송이 날로 널리 퍼진다. 항상 깨어있는 사람, 그 마음은 흙탕물처럼 흐려지지 않습니다. 자신을 돌아보며 바르게 살고 욕심을 절제하면 나쁜 업은 저절로 사라지고 삶은 거룩한 향기로 채워집니다. 남이 보는 칭찬보다 내 마음이 평안한 삶이 더 귀한 법입니다. 오늘 하루 작은 말 한마디, 작은 행동 하나에 깨어있는 마음을 담아보세요. 그 순간부터 삶은 조금씩 맑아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항상 행동하며 방일하지 않고 스스로 절제하여 마음을 다스리면 지혜는 등불이 되어 비추고 어두운 바다 속에서도 방황하지 않는다. 마음을 놓아두면 우리는 쉽게 어둠 속에서 길을 잃습니다. 하지만 늘 깨어있고 자신을 절제하고 마음을 살피며 행동하면 그 삶에는 지혜의 등불이 켜집니다.
그 등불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방향을 알려주고 마침내 평안한 길로 이끌어줍니다. 오늘 내 마음에 작은 등불 하나 밝혀보세요. 방일하지 않고 조금 더 깨어있는 하루를 선택해보는 겁니다. 당신의 길 위에 지혜가 머물길 바랍니다. 어리석은 사람은 깊은 뜻을 모르고 탐욕과 혼란에 빠져 다투기를 좋아하나 지혜로운 사람은 항상 조심하며 보물을 지키듯 스스로를 지킨다. 탐욕과 분노에 흔들리는 사람은 남의 탓을 하며 쉽게 싸우고 스스로를 살피지 못합니다. 하지만 지혜로운 이는 늘 마음을 살핍니다. 말과 행동을 조심하고 감정과 욕심을 돌이켜보며 자신을 보물처럼 다룹니다. 이런 마음가짐이 삶을 고요하고 평화롭게 이끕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을 소중히 다뤄보는 시간 가져보면 어떨까요? 마음이 평온해지면 세상도 조용히 변해갑니다. 탐내지 말고 다투지 말며 욕망을 즐거움이라 여기지 마라. 사색하는 마음으로 방일하지 않으면 크나큰 평안함을 얻게 되리라. 우리는 종종 욕망을 채우는 것이 행복이라 착각합니다. 하지만 끝없는 욕심과 다툼은 마음을 점점 더 고통스럽게 만들죠. 탐욕을 줄이고 깨어있는 마음으로 조용히 삶을 돌아볼 때 비로소 마음은 고요해지고 평안해집니다. 그 고요함이 진짜 행복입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을 어지럽히는 탐욕 하나를 놓아보세요. 그 자리에 맑은 평안이 찾아올 것입니다. 방일을 스스로 금하고 이를 물리칠 줄 아는 이는 참으로 현명한 사람이다. 그는 지혜의 높은 집에 올라 위험 없는 평안함을 얻으며 지혜로 어리석음을 보는 것은 산 위에서 아래를 내려다보는 것과 같다. 무심코 흘러가는 하루 속에서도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합니다. 방일, 즉 마음이 흐트러짐을 이겨낼 줄 아는 자는 이미 높은 곳에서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그는 흔들리지 않고 험한 길도 담담히 걸어갑니다. 지혜로운 마음은 어리석은 세상을 조용히 바라볼 줄 압니다. 오늘은 마음속의 산에 올라 조용히 나의 삶을 내려다보세요. 깨어있음은 늘 평안을 데려옵니다. 스스로 방일함을 벗어난 사람은 어두운 속에서도 깨어난 사람이다. 그는 준마처럼 빠르게 달려 악을 버리고 큰 지혜를 얻는다. 깨어있는 사람은 자신이 어디로 가는지 알고 있습니다. 방일한 삶에서 벗어난 이는 어둠 속에서도 길을 밝힙니다. 그는 머뭇대지 않고 악을 끊고 올바른 길을 달려갑니다. 준마처럼 힘차고 곧은 그 걸음은 지혜로 향하는 여정입니다. 오늘 하루 내 안에 어두운 방일을 비추고 준마처럼 한 걸음 바르게 내디뎌 보세요. 방일하지 않으면 칭찬을 받고 방일하면 그것으로 비난을 받는다. 인타라도 부지런하여 천상에서 으뜸가는 신이 되었다. 게으름은 비난을 부르고 정진은 칭찬을 부릅니다. 작은 행동 하나라도 성실히 쌓으면 그 공덕은 하늘에 닿습니다. 옛 성자 인타라도 부지런한 삶으로 천상에서도 으뜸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순간의 정진이 미래의 평안을 여는 열쇠입니다. 오늘 하루 작은 게으름 하나 줄여보고 작은 부지런함 하나 더해보세요. 게으름으로 방일한 이는 지혜 없는 자들 사이에 오래 머물며 마치 독수리처럼 비행하지 못하고 땅 위에서 벌레나 쫓는 것과 같다. 지혜는 부지런함 속에서 자라납니다. 게으른 이는 마치 알지 못하는 새처럼 땅만 기웃거릴 뿐입니다. 정신은 높고 싶어도 몸이 따라주지 않으면 결국 아무것도 이루지 못합니다. 오늘의 작은 방일이 내일의 큰 후회가 되지 않도록 항상 깨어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 나의 마음이 방일에 빠지고 있진 않은지 잠시 들여다보세요. 계율을 지키면 기쁨이 생기고 계율을 어길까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삼계의 모든 속박에서 벗어날 수 있다. 그는 이미 열반에 가까이 이른 사람이다. 계율은 우리를 보호하는 방패입니다. 스스로 계율을 지키고 잘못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다면 그 사람은 이미 열반의 문턱에 서 있는 것입니다. 욕망과 집착, 미움이라는 삼계의 족쇄를 끊고 진정한 자유로 나아가는 첫걸음, 바로 계율을 지키는 마음입니다. 오늘 하루 내 마음을 바르게 지켜보세요. 그 조심스러움이 당신을 깊은 기쁨과 자유로 인도할 것입니다.